정말로 감사하게 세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지금 분양 신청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사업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 근데 아직도 모아타운에 이해도가 떨어지신 분들이 많아요. 기존에 있는 재개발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다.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강력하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시월 이십일 목요일 드디어 대망의 모아타운 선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총 서른아홉 군데가 신청을 해서 그 중에 스물여섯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자, 회사에 대면 상담 신청하셔서 직접 모아타운 추천 예상지역 일대에 선투자하신 분들 가운데서도 선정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이미 회사에서 다 보고해 드렸고 안내해 드렸었습니다. 자, 그런데 안타깝게 임장만 하시고 발길을 돌려 계약하지 못하고 본인 운을 본인이 발로 차버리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안타깝습니다. 정말로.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두 번 다시 뭐 기회는 없는 건 아닙니다. 다시 마음을 추스려서 투자에 임하시고 가장 중요한 건 실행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또다시 본인들에게 기회가 찾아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서울 지역 일대에서 저는 총 네 군데를 추천 지역 일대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 정말로 감사하게 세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어떤 곳이 선정되었는지 뒤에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서울시의 보도자료를 다시 한번 보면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시 모아타운 대상지 공모 스물여섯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모아타운 사업이 본격화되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지난 유월 서울시가 노후 저층 주거지의 새로운 정비 방식인 모아타운 대상지 스물한 곳을 선정한 데 이어 하반기 이 차 선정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올해 두 차례의 공모를 완료했고 내년부터는 모아타운 사업이 탄력을 받아 본격적으로 추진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이미 지금 시범사업단지로 선정되어 있는 곳들 지금 분양 신청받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사업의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서울시는 시월 이십일 목요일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위원회를 열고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모아타운 대상지 스물여섯 개소를 선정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까지 서울시내 모아타운으로 선정된 지역은 총 육십사 군데가 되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모아타운은 신축과 구축 건물이 혼재되어 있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신축과 구축 건물이 혼재되어 있어 대규모 재개발이 어려운 십만 제곱미터 이내 노후 저층 주거지를 하나의 그룹으로 모아 체계적인 주거지 정비를 통해 양질의 주택, 이걸 만드는 정비 방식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모아타운에 이해도가 떨어지신 분들이 많아요. 실질적으로 임장 가신 분들 가운데서도 질문 주신 분들 가운데서 이거 주변에 신축이 조금 있는데 신축도 재개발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아니, 재개발이 아니라 모아타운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모아타운은 뭡니까? 소규모 주택 정비사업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는 재개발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다. 기존에 있는 재개발 방식은 뭡니까? 노후도가 열악하고 엄청나게 열악한 곳에서 재개발 정비가 진행되는 사업이라고 얘기한 반면에 이 모아타운은 신축과 구축이 혼재되어 있는 곳에서 나온다. 혼재되어 있는 곳에서. 그러니까 명확하게 정비사업을 이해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대다수 상담 받으신 분들 가운데서는 주택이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신축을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어, 주택임대사업자를 등록하고자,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에 대한 어, 중과 제도 때문에 취득세 감면을 받기 위해 신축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또 신축과 구축이 혼재되어 있는 곳에서 지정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신축도 지정이 되죠. 그렇다면 신축 주택 같은 경우에는 감정가가 훨씬 더 높지 않습니까? 오래된 구축 주택보다는 감정가가 훨씬 높기 때문에 나중에 차후에 만약에 입주권을 받을 경우 분담금이 줄어드는 형태가 나올 수 있죠. 그리고 투자금 자체가 신축에서 굉장히 적게 형성됩니다. 이 전세 보증금이 구축보다는 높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투자 금액이 적다라는 이점이 있기 때문에 신축으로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그래서 기존의 재개발은 신축으로 보면 안 되지만 이 모아타운 방식은 신축으로 봐야 유리한 어, 투자 방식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명확하게 모아타운을 좀 더 이해하고 접근을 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주차난 등 저층 주택 밀집 지역의 고질적 문제를 해소하고 무분별한 개별 사업으로 인한 나홀로 아파트를 막을 수 있어 저층 주거지 주민들로부터 지금 현재 큰 호응을 얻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모아타운 대상지로 지정이 되면 지역 내 이웃한 다가구 다세대 주택 필지 소유자들이 개별 필지를 모아 블록 단위로 아파트를 공동 개발하는 모아주택을 추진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권리산정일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기재가 되었습니다. 자, 서울시는 정비사업에 대한 기대심리로 지분 쪼개기 등의 투기 세력 유입을 차단하고자 강력한 투기 방지 대책도 마련을 했다라고 합니다. 대상지로 선정된 지역뿐만 아니라 선정되지 않은 지역까지 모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칠일을 권리산정 기준일로 지정 고시하겠다라고 이미 밝혔습니다. 자, 권리산정 기준일은 착공 신고를 얻지 못한 사업의 토지 등 소유자는 추후 해당 필지에서 모아주택 시행될 경우 현금 청산 대상자가 됩니다.
자, 아울러 소규모 주택 정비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권리산정 기준일까지 착공신고를 얻은 경우라도 개별 모아주택의 조합 설립 인가 전까지 소유권을 확보해야 분양 대상자가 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권리산정 기준일로부터 이 년 이내에 모아타운이 지정되지 않거나 모아타운 계획 수립 지역에서 제외되는 필지는 권리산정 기준일이 자동 실효가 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모아타운 대상지 선정 결과 총 스물여섯 개소가 발표가 되었는데, 용산구 원효로 사가, 성동구 응봉동 일대, 광진구 자양 사동, 중랑구 면목동 두 군데, 성북구 석관동 두 군데, 강북구 번동, 그리고 마포구 합정, 마포구 중동, 강서구 공항동, 화곡동, 그리고 구로구 개봉동, 금천구 시흥동 두 군데, 영등포 도림동, 그리고 강북구 수유, 노원구 월계동 두 군데, 은평구 불광동, 은평구 대조동, 그리고 영등포구 대림동, 동작구 노량진, 동작구 사당동, 관악구 청룡동, 강동구 천호동, 이렇게 총 스물여섯 개소가 선정되었습니다. 자, 이 가운데서 제가 총 회사에서 네 군데를 추천을 강력하게 드린 곳이 있는데 정말로 감사하게 세 군데가 선정되었습니다. 세 군데. 어, 한 군데는 선정이 안 됐는데 그 한 군데는 서대문구였습니다. 지금 동은 제가 어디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추천드린 네 군데 중에 세 군데는 어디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추천드렸던 모아타운 추천 예상지역 총 네 군데 중에 세 군데가 선정이 되었는데, 첫 번째 어디냐? 마포구 합정동 일대가 선정되었습니다. 자, 요 위에가 합정역입니다. 합정역. 위에가 이제 합정역인데 저는 동남쪽 일대 성산중학교 쪽 라인이 될 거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자칫 합정에서 왼쪽으로 빠지신 분들이 계시는데 거기는 되게 어렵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남쪽 일대가 된다. 그래서 이쪽 지역 일대 물건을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강력하게. 그래서 성산중학교 쪽으로 제가 직접 구획을 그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구획을 그린 것들은 노후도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재개발의 요건이 충족되는 총 세 가지죠. 호수밀도, 과소필지, 그리고 접도율. 이 세 가지를 판단해서 재개발 요건에 충족되는 곳을 찾은 겁니다. 어, 제가 직접적으로 찾아서 구획을 정한 건데, 저는 그런데 이 밑으로 어, 되기까지는 조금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고, 저는 이 대로변으로 그냥 잘랐거든요.
근데 어, 밑에까지도 포함이 확대돼서 되었다, 아, 선정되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입니다. 면목동에 있어서는 두 군데가 선정이 되었죠. 이 두 군데 중에 한 군데가 홈플러스 쪽 일대인데, 어, 제가 봤을 때 거기는 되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어떻게 또 선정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적으로 선정이 될 지역으로 어, 이렇게 구획을 설정을 하고 손님들한테 이제 브리핑을 했었습니다. 어, 이 위에가 어디냐면 이 면목역 쪽인데, 이쪽이 신속통합기획 방식과 그리고 또, 어, 모아타운으로 선정된 곳입니다. 그리고 선정되지 않은 곳이 이 바로 밑인데, 이 바로 밑에 붙어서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죠. 아, 면목동 이렇게 지금 선정이 많이 됐는데 이게 될까요? 제가 된다라고 강력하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추진 동력이 필요하다. 추진 동력이 필요하려면 당연히 그 주변의 개발 압력들이 높아야 추진된다라는 걸 반드시 이해하셔야 됩니다. 아무것도 지정 안 된 곳에서 추진하는 것보다 지정이 되는 곳들 가운데서 추진 동력이 더 높기 때문에 일정 부분 노후도와 여러 가지 요건만 충족이 된다면 분명히 지정이 더 확실시 될 거라고 저는 장담을 했기 때문에 이 곳도 됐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양쪽 대로변 쪽 있죠. 면목역에서 사가정역 대로변, 그리고 또 어, 이 대도로가 있거든요. 중화중학교 쪽. 이쪽 라인까지도 저는 당연히 포함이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안타깝게 양쪽 도로에 있는 주택들은 제외하고 됐습니다. 제외하고. 어, 그래서 조금 안타깝기는 한데 다행스럽게 제가 추천드린 곳은 요 안에 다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천호동입니다. 강동구 천호동. 이 지역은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지역입니다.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이 지역은 제가 굉장히 눈여겨봤던 지역이기도 하고요. 지금 천호동 일대가 개발 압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천호역 주변으로 개발 압력이 높아서 아마 풍선효과로 뒤로 밀, 밀릴 거다. 어, 제가 그렇게 계속적으로 얘기를 했고, 구획을 제가 이거 설정한 겁니다. 구획을. 근데 정말 소름 끼치게 이 구획이 정말 거의 백 퍼센트 맞을 정도로 지금 설정이 똑같이 됐다. 똑같이 됐다. 근데 저는 이 공원까지도 포함을 시켰거든요. 이렇게 공원까지. 근데 이 공원을 제외하고 이렇게 설정을 했는데 설정이 완전히 똑같죠, 지금. 자, 여기에 지금 임장 가신 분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천호동을 강력하게 어, 밀었습니다. 추천을 엄청나게 들었는데 그냥 임장만 보고 아, 발길 돌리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발길 돌렸던 이유는 뭘까요? 아, 여기 노후도가 충족은 되는데 아, 이런 곳이 과연 될까요?
그렇게 얘기하신 분들은 어떻게 되죠? 지금 엄청난 후회를 하고 계시겠죠. 자, 뭐 어차피 지금 선정됐으니까 제가 추천드린 곳은 어디냐면 어, 이 동아하이빌 이 아파트 이 바로 밑에 이 안에 제가 물건을 추천드린 적이 있습니다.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강력하게. 여기 무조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매우 높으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선점하셔라. 빨리. 어, 투자 금액이 팔천만 원 들어갔습니다. 팔천만 원. 자, 이렇게 상담받으신 분들 가운데 이제 정확하게 본인들이 이걸 인지하지 못하고 어, 정확한 숙지가 안 되다 보니까 전문가를 직접 찾으셔서 어, 상담을 받으신 거 아닙니까? 근데 상담을 받고 본인들이 이제 임장을 따로 가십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드린 뭐 여러 가지 자료랑 통계를 보고 어, 물건 임장을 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그냥 집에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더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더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제가 지금 이천십이 년부터 부동산업을 종사하면서 제가 지금 십 년이 됐는데, 저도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거 보고 그냥 발길 돌려서 집에 가셔서 이제 앞으로 모아타운이 뭔지 더 공부하겠다. 공부하신 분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본인이 본인 운 그냥 발로 찬 거 아닙니까? 그런데 반대로 계약하신 분들 보시면 그냥 물건 추천하고 어, 자료 보면 아, 이분들 당연히 어, 전문가 신뢰해서 아, 이렇게 통계가 이렇구나. 지금 아, 재개발에 또 가능성이 있는 요건들이 전부 다 충족이 되구나. 그럼 확률적으로 굉장히 높은 거구나. 그리고 정말 미, 믿어 의심치 않고 그냥 바로 계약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 지금 다 선정되신 겁니다. 여기 다 선정. 그런데 그런 통계 자료도 무시하고 아직도 본인이 이해하지 못하고 본인이 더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에 몰두하신 분들 지금 아무런 어, 혜택 없이 이런 모든 혜택들 다 놓치신 거 아닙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어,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달라지는 거예요. 상담 받으러 오면 니즈가 꽉 차 있거든요. 근데 꽉 차 있으면 뭐합니까? 집에 돌아가면 다 잊고 본업에 충실하실 텐데 지금도 그러신 분들 많죠. 금요일만 하더라도 두 분이 연락 오셨어요. 두 분이. 다시 물건 추천 받으면 안 되냐고. 물건 추천할 만한 곳도 없냐. 그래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지정할 만한 곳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아직도 늦지 않았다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다만 가장 중요한 건 실행력이다. 실행력. 어, 지금 이렇게 임장만 가시고 직접 계약하시지 않고 그냥 발길 돌리신 분들, 그런 분들의 부류를 제가 보니까 투자를 처음 하신 분들이 그런 분들이 거의 대다수가 어, 그런 분들이 많다라는 게 참 마음이 어, 무겁습니다. 무거워요. 그리고 정말 이렇게 선정되신 분들 가운데 보시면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은 그냥 보자마자 그냥 바로 계약하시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실행력에 따라서 완전히 다르더라. 완전히. 그래서 제가 당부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도 기회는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지역 말고도 또 보는 지역이 몇 군데 있습니다. 그 지역이 될지 안 될지 아직 몰라요. 불확실성합니다. 다만 확률로 우리가 확률 게임으로 접어들었을 때 확률적으로는 굉장히 어, 높아, 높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높은 지역, 그런 여러 가지 지금 재개발 요건도 충족되는 지역, 그런 지역 몇 군데 있으니까 다시 한번 상담 받으셔서 정확하게 선투자에 임하셨으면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회사에서 세 군데 추천드린 곳에 선투자하셔서 선정되신 분들 굉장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분들 가운데 또 한 분 좀 추천을 해서 또 후기, 후기 같은 것도 영상 따로 제작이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여쭤봐서 그런 영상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